그래.
고기야.
맛있지?
맛있다.
그래.
가서 말은
많이 잡수이소. 쌤.
아이고, 조선천지에 똑같다. 인생 사는 게 사람 사는 거 똑같다.
어, 어, 어. 그게 인생 별거 있나, 뭐.
그래.
음. 어린이 밥도 빨리 다 못 먹나.
아이고, 입맛이 없다.
와, 입맛이 없나. 갑자기 입맛이 없어졌구나.
진짜 입맛이 없다. 요새 입맛이 없어가.
이게 가격이
어.
아이들 이거 한 그릇, 이거 먹는 것도 힘들다.
이게 얼마 없어, 먹어도.
그래. 숟가락 드는 것도 힘들지.
아니, 참.
어. 내가 보기 숟가락 드는 것도 힘들다.
진짜 힘들다. 진짜
사는
아, 하네.
힘들다.
게 너무 그래, 힘들다, 보이.
내가 사는 게.
아까 일찍 다 뜬다고
아, 아니, 에버트라네.
사는 게 보이 많이 힘들다.
이 새우볶음밥 이거 하나 먹는 거, 밑반찬 이거 하나 먹는 것도
그래, 그래, 어린이 밥인데 그것도 하나 먹는 것도 힘드네, 그죠? 아유.
밥 먹어요.
힘들다.
그 내일 기억하겠나?
기운 다 하는데, 근데 힘들다.
어. 좀 많이 힘들겠다, 보이. 사는 게 좀 많이 힘들겠다.
많이 힘들다.
음,
돈도 필요 없고 아무것도 필요 없다.
음, 음.
내 힘들다.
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또 좀 눈물도 좀 흘릴 때도 됐네.
근데 눈물이 안 나온다. 요새 눈물도 말랐는가.
요새는, 아유, 눈물도 말랐는 모양이네.
난 눈물이 안 나온다.
그래, 눈물이, 아,
요새는 눈물도 안 나고.
뭐야? 어?
이제 밥은 좀 먹자.
밥 먹어, 그래, 밥 빨리 먹어라.
배고프다.
밥은 진짜 끝까지 깨달았어요.
형님 밖에 기다린대.
그래.
하라 그러면 또 열받게 안 나와.
아, 근데 밥 먹으면 돼.
아이고, 그래, 이 정도는 돼야
이 때문에.
밥 먹었어요?
해광이지.
밥에서 치킨 제가
또 씨한테 가서
아, 그래.
이거 술이 이거 싸갖고 주머니 넣어줄까?
벌써 되자.
어디가?
냉장고 닭발 있잖아.
그건,
닭발 먹으러 가야지.
이게 와서 좀 힘들지.
아니다, 우리 집에 오지 마라.
먹어.
왜?
아줌마, 이거 조금 남자들
한 번 치하라. 둘이 막 모텔가 하늘 뚜껑이 뭘 열리는 못해 그거 가라.
듣고.
뭐?
와, 7시 28, 7시 해야 되겠네.
아, 근데 또 해줘야 되나, 이런 거.
아직도 50대
내, 어?
20가로
말하는 게, 내가 어제 바보잖아.
바보 아이가.
아직까지 셀프 빨래만 있는데
해놓자.
이것을?
아니 갑자기 이것도
좀 떼라.
이것을.
이거는 이제 그냥 갖고
뭐?
아니, 이것은 되지, 그냥.
난 너무 머리 아파.
누군데? 근데 누구 둘인가?
이거 여름에 뭐.
아, 톡하는데 그거.
나 어제 잠을 못 자고 머리가 아프다 지금.
한 번은 되지. 여름에.
아니 모기가 우거.
아, 그거 좋은데.